예, 요까지만 하고. 아이고, 이거 봐라, 이거. 이렇게 요 새순 올라왔죠, 옆에 신초. 그죠? 이거하고 별도로 올라와. 요런 건 살려줘야 돼. 예, 요런 거는 여기 강전정을 해갖고 안 얼어 죽게 겨울에. 옆구리에서 올라왔네. 이런 거. 네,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이렇게 너무 처졌죠? 근데 꽃눈 이렇게 달렸잖아. 내비둬 이건. 이런 것들 정리해주고 이렇게. 잔가지 많잖아. 이런 것들, 이런 겹치는 거, 이런 거 깔끔하죠? 이렇게.